오, <laughs> 끔찍해. 이게 뭐야. <laughs> 그만해. <laughs> 와. 한번 해봅시다. 나 이거 궁금해. 우리 한 판은 버린 셈 치고 이거 한번 해봅시다. 왜냐면 우리는 쭉쭉 굴려야 하기 때문에. 잠깐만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? 좀 과감하게 합시다 이번에는. 아, 약간 선공. 아, 다행이다 그래도. 아니, 푹 가져갔네? 이러면 좋지가 않은데. 그렇지, 잘 던졌는데 이거. 아, 젠장. 안 좋은데 이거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한 번만 돌려봅시다. 그렇지. 그리고 일단 기대값이 얘는 그러면 3, 5니까 일단은 뭐 가져갑시다. 소리 지르지 마. 아니, 리븐데어랑 앵무 나와가지고 빵빵빵빵 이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얘가 황금으로 발동돼도 똑같이 황금으로 발동되는 거겠지, 이 친구는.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이런 능력들은 후반 되면은 이제 영능 바꾸는 걸로 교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다 멀록이네 근데. 좋아. 아, 좋아. 깔끔합니다. 다 근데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아, 아니네. 자꾸 욕심이 나 이게. 그러면은 느조스는 욕심내지 말고 안전하게. 로봇 나와라. 보냅시다. 로봇 나와라. 아, 안 나오네 이게. 이거 사기치는 애랑 대진이 붙지 않는 한은 내가 볼 때는 순방은 확정인 것 같아요 이건. 자, 안전하지가 않았네? 어? 혹시 몰라? 그렇지. 가 아닌 것 같기도. 오, 잘 때렸다. 오, 아, 중매를 다 흡수하는 거였어 이게. 와, 이거는 몰랐지. 우와, 우와, 중매를 다 흡수한 줄 몰랐지 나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간다, 묘수. 그리고 소환을 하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, 욕심 좀 내볼까? 와, 그럼 동전이 4개라고 이러면은? 그 이론상으로 가능한겨? 아, 리븐데어랑 앵무랑 조합하면 그럼 진짜 재밌는 거 하나 나오겠다. 오. 자, 다 멀록이네. 선공 좋아. 아주 좋아. 좋아. 이렇게 폭탄 2개는 확정. 동전, 아, 이렇게 골고루 때리니 이거 근데? 아, 아깝다. 아, 이거 뭐야 이거. 와, 독하다. 지독하다. 근데 내가 더 독해. 세상에. 얘도 진짜 충격적이었을걸? 아니 이게 뭐야 대체. 자, 앵무, 리븐데어 하나씩 나와주면은 안 나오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하, 4단계에선 발견할 거 없어, 앵무밖에는. 근데 앵무를 지금 그렇지 좀? 얘 지금 괜찮거든요? 기다려봐. 아이, 빨리 올려야 되는데. 한 번만 도와줘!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니, 이 중 하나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? 아, 무조건 뽑아야 돼. 근데 안 돼. 아, 됐다. 둘, 셋. 합체하고. 기다려, 기다려. 시간이 없어. 여기다가 바르고. 반가워, 반가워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오오오. <laughs> 아니, 은근 묘수 아니야 이거? 일단 이렇게 갑시다. 아, 느조스 좋은 건 모르겠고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, 괜찮아. 히드라 괜찮아. 괜찮아. 우리 어차피 딜뽕으로 상대하는 그런 거 아니야. 아이, 아, 저 또, 잠깐, 아, 왜, 이렇게 죽으면 참. 오오오오오. 난 부자가 될 거야. 아, 웃을 때가 아니었네 이거. 아, 그래도 평타는 쳤다. 아이, 리븐데어 나와줘야 되는데. 아, 너 동전 부자다. 어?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.
미친. 그러면은 자, 이거 올리고 리븐, 아, 6단계구나. 6단계 누구 있지? 어? <laughs> 잠깐만. 이러면은 얘 좀 달라지지. 일단은 기다려봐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사고 소환을 하고. 아, 팔아도 뭐 이 친구 팔아야겠지, 스니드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, 근데 자꾸 안 나오네 얘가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로봇이. 일단은 이렇게
침착하게.
침착하게. 부자 메타네. 자, 선공. 그렇지. 어딜 때리니? <laughs> 아, 잠깐, 저 앵무. 앵무 때려라. 앵무한테 가라. 안 돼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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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지독하다, 지독해. 이게 바로 진짜 부자 메타인가? 아, 이런. 아, 괜찮아. 이겼어. 나 5성이지? 잘 가라. 상대를 잘못 만났어. 아, 이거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, 근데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니야, 지금은 좀 섣부른 판단이고. 아, 우리 변신 좀 시켜보면 안 될까, 이거? 아이, 왜 그래. 리븐데어 나와줘도 괜찮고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, 너무 안 도와주는데, 이거? 아, 이러면 안 되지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앵무? 하나, 둘, 가져오고. 아, 버틸려나? 살짝, 근데 이거 살짝이 아니라 굉장히 어거지 덱이어가지고 이것만 발동 안 시키면 돼. 칸고레 수습생만. 배치 이렇게 할까 그냥? 아, 늦었네. <laughs> <gasps> 아, 얘도 지독하다. 좋아, 나쁘지 않아. 좋아. 좋아. 좋아가 아니구나. 아! 저게 저기서 안 죽어버리네. 아, 연명은 하겠다. 그래도 그렇게 아프게는 안 맞을 것 같아요, 이거. 내 착각인가? 아, 그래, 그래, 괜찮아. 이 정도는 괜찮아. 아직 버틸만해. 아, 이거 빨리 로봇이 나와줘야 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아, 너무 안 나와주는데? 나왔다. 자,
황금 하수인이군요.
황금 하수인이군요.
여기 보상입니다.
리븐데어는 5성이구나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아, 맥스나 리븐데어가 나와줘야 되는데, 리븐데어나 앵무 가져갈 게 그렇게도 없나 근데 이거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나 맥스나 소환하고 한번 이 용태를 지켜봅시다. 부자야 부자. 순방 확정이네. 근데 아, 와, 얜 뭐야 이거. 아, 세상에. 완전 명사수 아니야 저거. 아, 나쁘지 않아. 좋아. 으, 저기 하나 맞춰라. 아, 어디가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끔찍해. 이게 뭐야. <laughs> 그만해. <laughs> 와. 아, 이기진 못하네 결국. 이거 어거지 덱이어가지고 그래. 동전 다 써야겠다 이거. 자, 순방은 들어왔어요. 아, 재밌네 이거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아, 잠깐만. 아, 그렇지. 이거, 아, <laughs> 사실 이럴 것 같아가지고 불안불안했는데.
네, 동전 다 쓰긴 다 써야 됩니다. 알뜰하게. 시간이 없어, 뭐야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리븐데어. 리븐데어 주세요. 뭐 시간이 없어 이거. 아이. 일단은 가져올 수 있나? 안 좋은데, 진짜 안 좋은데 이거. 죽을 수도 있는데 잘못하면. 선공. 그렇지. 동전만 아니면 돼. 아, 뭐, 저걸 왜 발동해? 아! 죽진 않겠다. 내 착각인가? 가운데 하나만, 가운데 하나만. 와, 어떻게 이렇게 때릴 수... 죽진 않지? 다행이다. 아, 괜찮아요? 아직은 괜찮아! <laughs> 3위 갈 수 있겠는데 이거. 아, 재밌다.
괜찮아요. 마련이니까요.
누구든 시행착오를 겪는 거야 이거. 자, 봅시다. 아, 리븐데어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. 뱀? 기다려봐. 얘 한 번도 안 줬다고 근데? 저거 뭐야? 뭐한 놈이야 대체? 리븐데어 안 나오나? 그러면은 뭐?
침착하게.
침착하게. 리븐데어 안 나오지 진짜로. 하나만 주지 정말로. 완전 코어인데 맥스나 있는 것도 좀 에반가? 일단 지나갑시다. 4위도 잘한 거야 이거. 리븐데어 없는 중매덱 이거. 아, 잘만 돌아가면 진짜 재밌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왜 그렇게 안 지독한데? 아니구나. 마지막은 소막이 죽는구만. 아, 이게 뭐야. <laughs> 영능 바꾼 거 환생 받았으면은 진짜 볼만했겠다.
<laughs> 아유, 오랜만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나 폭탄마야, 폭탄마. 물론 마지막에 비참하게 져버렸지만 굉장히 재미난 판이었어. 이게 약간 그거야. 졌지만 잘 싸웠다. 아, 좋아 좋아. 점수 올라가는 거 봐. 아주 시원시원하구만. 아주 좋아.